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한 걸음 한 걸음 자신만의 삶을 만들어가고 있는 김태빈 님입니다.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은 서울시 복지재단과 함께 서울시 장애인 자립생활주택 입주자 개인별 지원 계획 컨설팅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입주자들이 지역사회에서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지난 9월 11일 복지관에서 열린 사람 중심 설명회의 현장입니다. 사람 중심 설명은 단순히 정보를 기록하는 절차가 아니라 참여자의 강점과 희망을 중심으로 지원 계획을 세우는 방식입니다. 태빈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삶의 방향을 스스로 정할 수 있도록 돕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태빈님은 복지관 인근 거주시설에서 생활하며 약 1년간 보호작업장 파니스에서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4월 자립생활주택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컨설팅은 담당 코디네이터가 태빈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지원을 만들기 위해 신청한 것이었습니다. 자립을 결심한 이유를 묻자 태빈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보다 저만의 삶을 살고 싶어서요.
회의에서 태빈님은 자신의 꿈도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저의 꿈은 정말 많아요. 카페 창업하기, 파니스에서 계속 근무하기, 재활원 친구들과 가까이 살기, 여자친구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기, 앞으로는 스스로 요리하고 간식도 만들면서 살고 싶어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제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은 보호작업장 파니스 사람들이에요. 스티커를 붙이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감사와 희망을 전한 태빈님. 앞으로도 태빈님이 자신만의 삶을 더욱 힘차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이 함께 응원합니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엄한나 선생님이랑 저랑 준비한 거예요.
네.
이거 뭘 것 같아요?
왜요?
이야. 선물이에요. <laughs> 열어보세요.
아니요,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열어볼 거예요? 열어보세요.